제품 사용 방법. 발판 스위치를 사용하여 기계를 작동하세요. 기계를 계속 작동하면서 수돗물을 틀어주세요. 수돗물과 함께 음식물을 넣어주세요. 이때 지급된 스토퍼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음식물이 모두 들어가면 스토퍼를 닫고 약 10초간 기계를 작동해주세요. 작동한 상태로 보이시는 영상과 같이 음식물에 따라 2회에서 4회 마무리해주세요. 고장이라 생각될 때 해결 방법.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경우 수돗물을 틀지 않은 상태에서 고무 패킹을 제거한 후 집게로 꺼내주거나 보이시는 영상처럼 기계를 공회전하면 이물질이 튀어 올라옵니다. 칼날이 돌지 않는 경우 내부에 이물질이 많으면 집게로 꺼내시고 설치 시 제공한 T핸들로 칼날을 움직이면 정상 작동합니다. 제품 세척 방법. 기계를 작동한 상태로 수돗물을 틀고 고무 패킹을 제거한 후 주방 세제를 두세 방울 넣어주세요. EM 미생물 투입 방법. 고무 패킹을 제거한 후 EM 미생물을 정해진 양 넣어주세요. 이후 수돗물을 물 한 컵 정도 내려보내주세요.